네, 안녕하세요. 조각의정원입니다. 오늘 벌써 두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꽃다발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꽃은 이렇게 잡아놨어요. 약간 연노랑이랑 그리고 푸릇푸릇한 느낌을 줄 수 있게 한번 잡아봤고요. 그리고 꽃 길이도 지금 절단을 해놨습니다. 꽃 길이는 포장을 하게 되면 포장지 사이즈 규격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잘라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꽃을 만들면 이제 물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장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저는 무인꽃집 특성상 꽃을 좀 오래, 근데 주문하자마자 만드는 게 아니고 진열해 놓은 다음에 이제 팔리는 거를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반 꽃집 물처리랑은 조금 다릅니다. 보통 일반 꽃집은 이런 물봉지 그리고 여기다가 이 스템 티슈를 적셔서 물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조각의 정원에서는 직접 물이 맞닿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투를 씌워서 철사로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줍니다. 물 봉지가 떨어지지 않게 한번 고정을 더 시켜주고요. 사실 제가 꽃다발 만드는 걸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냥 제 스스로 터득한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많은 분들이 예쁘게 봐주시고 구매를 해주셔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봉지를 채워줬어요. 근데 물봉지를 이렇게 채우면 여기다 제가 물을 직접 넣을 거기 때문에 이 부피가, 이 공간이 너무 넓으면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얘가 무겁잖아요. 그래서 얘를 최대한 작게, 이 밑에 줄기가 너무 모이면 위에 그 꽃이 너무 뭉쳐 보일 수가 있어서 최대한 건들지 않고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죠? 이렇게 이제 꽃다발이 제작이 될 거고, 한번 꽃다발 포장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잘하진 않는데 <laughs> 그래도 한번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색감이 이래서 제가 요즘 좀 좋아하는 포장지가 있는데요. 약간 연녹색? 연두색 같은 건 아니고 녹색인데 되게 연한 색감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요거를 한번 재단을 해서 보겠습니다. 포장지는 총 3장이 들어가고 있고요. 넓게 하나, 그리고 좁게 하나, 두 장을 잘라주고, 그리고 이런 반투명을 한 장 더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포장 준비는 끝났고, 안에 들어가는 속지는 미리 재단을 해놓기 때문에 속지는 한번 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놓고, 꽃다발 포장을 제가 정말 많이 해봤는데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정답은 없고, 꽃의 구성이나 아니면은 꽃의 형태, 그리고 어떤 포장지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똑같이 하셔라 이게 아니고, 그냥 조각의 정원에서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스탠다드한 포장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속지는 이렇게 엇박자로 놓고 접으신 다음에, 우리 예전에 어렸을 때 이렇게 부채 접듯이 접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모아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요게 이제 앞가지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여기 줄기 부분이 그대로 노출이 되면 안 예쁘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덮어주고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포장은 좌측 거를 한번 말아서 갖고 오고 얘를 뒤로 잡아줍니다. 뒤로 잡아주고 반대편도 그대로 이불 덮듯이 덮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잡는 위치는 항상 일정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아셔야 되고, 여기도 잡힌 거는 다시 뒤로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반 포장이 끝났습니다. 그 나머지 반은 아까 잘라두었던 좀 얇게 잘랐던 포장지, 지금 첫 번째는 세로로 뒀는데 얘는 이제 가로로 둬서 이 층을 줄 거예요. 층을 주고 이번엔 오른쪽에서 말아서 덮어주고 얘도 똑같이 뒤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은 끌어내려서 얘도 삼각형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덮어서 고정시켜줍니다. 손으로만 잡아줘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뒤로 접어주셔야 얘가 이제 볼륨이 생기거든요, 포장지가. 그러면 이런 형태를 이제 가지게 되는데, 이게 이제 최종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손으로 손을 봐주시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예전에는 제 초반에는 이렇게 하고 포장이 끝났었어요. 이 상태로 리본만 묶고 포장이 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조금 더 부피감을 주기 위해서 한 장을 더 쓰고 있어요. 한 장을 더, 요 아까 마지막 잘라놨던 반투명 포장지 이것도 오른쪽에서 접어서 지금 2층과 2층이 격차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도 오른쪽 잡아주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덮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포장지는 계속 뒤로 올려서 잡아주면 이런 형태가 돼요. 날개를 하나 더 달아준 거죠. 그리고 이 상태로 이제 리본을 묶으면 되는데 조금 더 모양을 한번 더 정비를 해줍니다. 꽃이 정면에서 봤을 때 더 예쁘게 아래 넣어서 꽃다발 위치를 좀 잡아주기도 하고 속지 잘 펼쳐주시고 이렇게 볼륨감이 나오게끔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리본만 묶어주면 됩니다. 리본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런 굉장히 얇은 리본을 쓰고 있고요. 요거를 쓰면 리본을 묶는 법을 딱히 몰라도 사실 됩니다. 왜냐면 리본 묶었을 때 리본 모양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리본은 이제 좀 두꺼운 리본이나 좀 넓은 리본을 쓰게 되면 그때는 이제 리본 묶는 법으로 예쁘게 묶어주고 있고요. 얘는 그냥 운동화끈 묶듯이 묶으셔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길이는 포장지를 크게 벗어나지 않게끔 이렇게 하면 이제 꽃다발이 완성이 됐어요. 굉장히 빨리, <laughs> 빨리 완성이 된 것 같죠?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꽃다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얘는 따로 물 처리는 안 하고 지금 물 주머니만 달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요거를 코끼리 주전자라고 해요. 코끼리 주전자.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제 물주머니가 숨어 있어서 이쪽을 통해서 물을 공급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안쪽에 주머니에 물이 들어간 게 혹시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면 이제 꽃이 직접 물에 담겨져 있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좀 더 판매를 오래 할 수 있고 꽃도 더 싱싱한 상태로 고객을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예쁜 꽃다발이 됐습니다. 지금 요 정도는 저희 조각의 정원에서는 한 2만원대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보시면 리시안셔스도 들어갔고 계란소구, 그리고 카네이션, 마트리, 그리고 여러가지 소재들, 솔리도 들어갔고 스프레이 카네이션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장미도 들어갔고요. 이렇게 약간은 좀 젊으신 분들 취향에 맞는 꽃다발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보통 꽃은 좀 연한 색감이 아무래도 좀 더 많고 많이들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좀 요런 옆에 보이는 주황색 같은 요런 진한 색감의 꽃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그래서 보통 꽃을 사입을 할 때 최대한 다양한 색감을 찾으려고 하는데 보통은 연한 색감이 많은 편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41살이 된 아저씨가 만드는 꽃다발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얘는 지금 이제 오늘 7월 3일인데요. 매장에 바로 진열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매장에 꽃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아침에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